네, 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볼 산은 대둔산이고요. 충남 금산군에 있고 여기는 지금 대둔산 휴게소입니다. 이쪽 대둔산 휴게소 근처에 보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쪽 화장실 바로 앞에 있는 등산로를 이용할 겁니다. 올라오는 길에 굉장히 신기한 꽃을 발견했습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어? 야, 재밌어 보인다. 굉장히 큰 바위인데 <clears throat> 아, 아, 이 계단 다 올라오면은 처음으로 이렇게 표지판이 나옵니다. 제가 갈 곳은 마천대이긴 한데 여긴 마천대 표지판은 없고 낙조대라고 써져 있는 표지판이 있는데 따라가다 보면은 마천대 표지판이 나옵니다. 표지판 또 나왔죠? 낙조대. 이 울타리가 세워져 있는 길을 계속 따라오다가 이런 암석지대를 발견을 했는데 저기로 돌아가는 것보다 이쪽으로 가로질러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거든요. 저 암석지대 지나가지고 왼쪽으로 틀어서 왔더니만 표지판이 또 있습니다. 낙조대 영 점 팔 킬로미터. 제가 또 낙조대 쪽으로 갈 거긴 한데 이 생애대 아주 큰 바위 위에서 전망 한번 보고 다시 내려올게요. 여기는 대둔산 생애대고 바로 낭떠러지. 떨어지면은 먼저 가는 거야 여긴. 이쪽에서 이제 저기 밑으로 내려가서 저로 쭉 간 다음에 능선 타고 저기 너머로 가면은 마천대가 나옵니다. 오야, 어지러워. 오. 아, 여기는 마천대 정상. 마천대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마천대에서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내려가는 길에 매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음료수 하나에 사천 원이야. 아. 아이고 힘들어. 이제 다 내려온 것 같은데? 내가 저 케이블카를 타고 왔어야 됐는데 저걸 타고 와야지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았는데 돈이 없었어. 난 대전에서 버스를 타고 왔는데 전북까지 왔네.
죽어도 죽어도 씨빠까.